안녕하세요. 오늘 가슴 수술을 하게 된 하연이라고 합니다. 저는 크기에 대해서 제일 콤플렉스였는데 브라 살 때 새가슴이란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. 밑가슴이 진짜 하나도 없거든요. 옷 입을 때 태가 너무 많이 안 나고 친구들 사이에서도 유독 작은 가슴이어가지고 남자친구랑 있을 때 신경이 쓰이는 부분들이 좀 많았어가지고 그게 많이 고민이 있었어요. 사이즈적인 부분이랑 누웠을 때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나오고 촉감도 조금 실제 가슴이랑 최대한 비슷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작은 체구에 풍만한 가슴을 원하다 보니까 너무 부자연스럽거나 옷 입었을 때 너무 부해 보일까 봐 그게 좀 걱정이 들었어요. 제 주변에 성형하신 분들이 되게 많은데 상담 다녀볼 거다 하고 그러면 기린 병원은 꼭 언급되는 것 같아요. 송재영 원장님이 워낙 가슴 수술 잘한다고 유명하시기도 하고 카페나 그런 데에서도 이름이 엄청 많이 언급되세요. 그래가지고 한번 상담을 하는데 제 니즈랑 딱 맞아가지고 이 병원으로 결정하게 됐어요. 수술 잘하고 올게요. 이따 봐요. 안녕하세요. 가슴 수술하고 돌아온 하연입니다. 원래 수술 전에는 A컵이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꽉 찬 C컵으로 됐어요. 저는 이제 이 주차예요. 일상생활하는데 불편한 것도 없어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옷에 대한 콤플렉스는 좀 사라진 것 같아요. 운동을 갈 때 이제 보통 딱 달라붙는 옷을 입는데 수술하기 전에는 민망했는데 지금은 하나도 안 민망하고 오히려 자신감이 있어졌어요. 원래는 이미지가 좀 애기 같은 이미지였다면 수술하고 나서 좀 성숙하고 섹시한 이미지로 바뀌었다고 주변에서 많이 얘기했어요. 가슴 수술 고민하고 계신다면 고민하는 시간이 좀 아까워질 만큼 저는 후회 없이 너무 만족하고 있으니까 고민하기보다 수술하기를 좀 추천드려요.